안녕하세요. Kevin의 알기쉬운 RxJava 강의를 진행하게 된 케빈입니다. 과거의 애플리케이션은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서버가 처리하고 클라이언트는 서버의 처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처리가 끝났을 때 서버로부터 응답을 받아서 결과를 렌더링하는 동기식 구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애플리케이션의 규모가 커지고 복잡해지면서 이 복잡한 비동기식 요청을 처리해야만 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는데요. Reactive 프로그래밍은 이러한 비동기식 요청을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비동기 프로그래밍을 위한 API라고 할 수 있습니다. RxJava는 이러한 reactive 프로그래밍 방식을 구현한 확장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reactive 프로그래밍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알아보고 reactive 프로그래밍을 위해서 알아야 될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reactive 프로그래밍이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reactive 프로그래밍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키피디아에서 reactive 프로그래밍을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computing, reactive programming is a declarative programming paradigm concerned with data streams and the propagation of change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즉, 선언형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이다. 데이터 흐름과 이 데이터 흐름의 변화를 전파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선언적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변화의 전파라는 것과 데이터 흐름 그리고 선언적 프로그래밍이라는 키워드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변화의 전파와 데이터 흐름이라는 것은 데이터가 변경이 될 때마다 이벤트를 발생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 이벤트를 모니터링 하고 있는 쪽에서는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해당 데이터들을 계속적으로 전달을 받게 됩니다. 자, 아파치 스톰 같은 실시간 통신을 위해서 사용되는 오픈소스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쉽게 이 변화의 전파라는 것에 대해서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어쨌든 다음 장에서 자세하게 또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선언적 프로그래밍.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자바 같은 언어들은 전부 명령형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한 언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행할 동작을 구체적으로 명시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선언형 프로그래밍은 단순히 목표를 선언만 하지 실행할 동작들, 즉 알고리즘이죠. 그 실행할 동작을 구체적으로 명시를 하지 않는데요. 자, 간단하게 소스 코드를 비교를 해가면서 명령형 프로그래밍 방식과 선언형 프로그래밍 방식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명령형 프로그래밍 방식과 선언형 프로그래밍 방식의 차이점을 소스 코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소스 코드가 있는데 먼저 명령형 프로그래밍 방식을 사용한 코드이고요. 선언형 프로그래밍 방식을 사용한 코드입니다. 자, 예제에서는 6보다 큰 홀수들의 합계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명령형 프로그래밍 방식에서는 우리가 흔히들 사용하는 for문이나 if문 같은 문장들을 사용을 해서 구체적인 알고리즘을 명시를 합니다. 자, numbers라는 리스트를 for문을 통해서 루프를 돌고요. 그리고 if문을 사용해서 6보다 크거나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 아닌 숫자, 즉 홀수죠. 이러한 숫자들만 sum이라는 변수에 저장을 해서 합계를 구하는 예제인데요. 이와 같이 구체적인 알고리즘들이 함수 method 안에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선언형 프로그래밍 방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는 같습니다. 6보다 큰 홀수들의 합계를 구하는 예제인데요. 자, 자바 8에서는 Stream API를 사용해서 이 선언형 프로그래밍 방식을 어느 정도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필터 함수를 사용해서 6보다 크거나 나누었을 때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0이 아닌 숫자를 필터링 하겠다라고 선언만 합니다. 단지 선언만 하지 구체적인 알고리즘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필터링된 숫자들을 sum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합계를 구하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자, 이와 같이 선언형 프로그래밍 방식은 코드상에 구체적인 알고리즘이 명시가 되어 있지 않고 단지 해당 함수를 사용해서 이러한 명령들을 실행해 달라고 선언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차이점을 좀 아시겠나요? 자, 다음 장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이 변화의 전파와 데이터의 흐름이라는 관점에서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구체적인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reactive의 개념이 적용된 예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만드는 애플리케이션은 크게 push 방식과 pull 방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push 방식은 데이터의 변화가 발생했을 때 그 변경이 발생한 곳에서 데이터를 직접 보내주는 방식입니다. Pull 방식은 데이터를 직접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변경된 데이터가 있는지 물어보고 변경된 데이터를 직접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제가 앞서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은 데이터의 변경이 발생될 때마다 이벤트를 발생시켜서 데이터를 계속적으로 전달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은 push 방식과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push 방식에는 이러한 다양한 실사용 예들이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RTC 프로그래밍은 앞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파치 스톰 같은 오픈 소스를 사용하면 실시간 통신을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실시간 통신은 데이터를 직접 push해서 전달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켓 프로그래밍도 마찬가지죠. 소켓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에는 채팅 프로그램에서 많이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자, A라는 클라이언트에서 데이터를 보냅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를 서버 쪽에서 받아서 B라는 클라이언트에게 직접 push해 줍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의 trigger도 마찬가지입니다. procedure 등에서 데이터베이스의 column에서 변경된 데이터에 대한 이벤트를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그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후속 처리를 하는 그런 방식이죠. 그리고 스프링의 애플리케이션 이벤트 같은 경우에도 어떤 객체에서 애플리케이션 이벤트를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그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다음 처리를 진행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앵글러의 데이터 binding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의 변경이 발생했을 경우에 HTML 같은 view의 데이터를 업데이트 해주는 방식인데요. 이 방식도 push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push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push 방식인데요. 자, 스마트폰의 사용자가 어떤 변경된 push 메시지가 있는지 서버 쪽에 물어보는 것이 아닙니다. 서버 쪽에서 스마트폰에 변경된 push 메시지를 전송을 해주면 스마트폰의 사용자는 알림을 받아서 push 메시지를 확인하는 그러한 방식인데요. 이러한 방식도 모두 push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pull 방식에는 어떤 예가 있을까요? 자, pull 방식에는 일반적으로 전통적인 클라이언트 요청 서버 응답 방식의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바와 같은 절차형 프로그래밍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특정 method를 호출해서 리턴 값을 반환받는 그런 절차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pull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다음 장에서는 우리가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을 배우기 위해서 어떤 것을 알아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ctive programming을 위해서 알아야 될 것은 크게 다섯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Observable입니다. 그 Observable은 데이터 소스, 즉 지속적으로 변경이 가능한 데이터의 집합인데요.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앞으로 변경되는 데이터를 관찰할 수 있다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 reactive 연산자는 데이터 소스를 처리하는 함수로서 이 reactive 연산자를 통해서 데이터 소스로부터 전달받은 데이터를 가공을 하여 최종적인 결과 데이터를 만들어 내게 됩니다.
자, 다음은 scheduler입니다. Scheduler라고 하니까 어떤 일정을 관리할 거라는 느낌이 강하게 강하게 오는 게 사실인데요. 그 어떤 일정이 바로 thread가 되겠습니다. 자, 리액티브 프로그래밍 자체가 비동기 프로그래밍을 위한 기법이기 때문에 thread를 관리하는 관리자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 관리자가 바로 scheduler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subscriber입니다. 이 subscriber는 이 observable이 발행한 데이터를 구독하는 구독자인데요. 이 구독자가 구독을 하지 않으면 observable이 발행한 데이터를 전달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아야 될 것은 바로 함수형 프로그래밍인데요. 이 전통적인 thread 기반의 프로그래밍은 여러 thread가 동시에 실행이 되기 때문에 개발자가 예상하지 못하는 문제가 자주 발생하고 또한 그 문제 자체를 재현하는 것조차 어려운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부수 효과가 없는 순수 함수를 지향하는 함수형 프로그래밍 기법을 도입을 했고, 또 그 함수형 프로그래밍 기법으로 작성된 함수가 바로 reactive 연산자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로 장황하게 설명을 하니 무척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요. 이 샘플 소스 코드를 보면서 조금 보면은 아마 조금 이해가 빠르실 테니까 소스 코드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RxJava의 샘플 소스 코드를 통해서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의 구성 요소와 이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의 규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ust 함수가 있고요. 필터 함수가 보이고요. subscribe 함수가 보입니다. 자, 이 주석으로 처리된 부분은 이따가 주석을 하나씩 해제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이 observable 클래스의 just 함수를 통해서 데이터를 발행을 합니다. 그리고 필터 함수를 통해서 300 이상 되는 숫자들만 필터링 하겠다라고 선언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subscribe 함수를 통해서 발행된 데이터 그리고 필터링된 데이터를 전달받아서 로그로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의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의 규칙은 데이터를 발행하고 데이터를 가공하고 데이터를 구독해서 처리한다 라는 흐름인데요. 이 흐름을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자, main thread에서 결과값으로 400과 500이 출력이 되었습니다. Thread name을 출력하도록 했죠. 자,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은 비동기 프로그래밍인데요. 지금은 main thread에서 실행이 되었는데 결과적으로 다른 thread에서 실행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주석을 해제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o on next라는 함수를 주석 해제하고 다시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자, thread는 여전히 main thread에서 실행이 되는데 이 do on next라는 함수는 데이터가 100부터 200, 300, 400, 500 이렇게 각각의 데이터가 발행이 될 때 do on next라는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자, 이 데이터가 발행이 될 때는 onNext라는 함수가 실행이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이 onNext 함수가 실행이 될 때 doOnNext 함수가 호출이 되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subscribe on 함수를 주석 해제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실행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자, 이 해당 코드들은 지금 main method 안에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subscribe on 함수를 주석 해제하기 전에는 main thread에서 실행이 되었지만 subscribe on 함수를 주석 해제하게 되면은 main thread가 아닌 다른 thread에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당 thread가 실행이 되기 전에 main thread가 종료를 함으로 인해서 프로그램 자체가 종료가 되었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thread 클래스의 sleep 함수를 통해서 Main thread의 동작을 0.5초 정도 delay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실행을 하면, 자, 이번에는 이 RxJava의 소스 코드가 main thread에서 실행이 되지 않고 RX Cached Thread Scheduler라는 thread 이름을 가진 thread에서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subscribe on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면 main thread가 아닌 다른 thread에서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observe on이라는 함수를 주석 해제하고 실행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이전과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보시면 이 데이터가 발행이 될 때는 RxCached라는 thread scheduler에서 실행이 되고요. 이 발행된 데이터를 가공하고 구독해서 처리하는 thread는 Rx Computation Thread Pool이라는 이름을 가진 thread에서 실행이 됩니다. 자, observe on 함수를 조작 해제하면서 Rx Computation Thread Pool이라는 이름을 가진 thread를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처리하게 되는데요. 자, 결론적으로 subscribe on 함수는 데이터의 발행 그리고 데이터의 흐름을 결정짓는 thread를 결정을 하게 되고요. 자, observe on 함수는 이 발행된 데이터를 가공하고 구독해서 처리하는 thread를 지정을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subscribe on 함수와 observe on 함수는 scheduler를 지정을 하게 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scheduler 챕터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은 기본적인 동작 흐름이 있습니다. 데이터를 발행하고 데이터를 가공하고 데이터를 구독해서 결과를 처리한다라는 이 기본적인 동작 흐름을 반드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마블 다이어그램인데요. 이 마블 다이어그램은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에서 발생하는 데이터의 비동기 처리 과정을 시각화해 놓은 다이어그램입니다. 자, 리액티브 프로그래밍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하는 다이어그램이죠. 자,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강의의 전체 소스 코드는 GitHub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강의의 내용을 준비를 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